지금부터, 지금부터 코난과 지우레기의 포켓몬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. 좋아, 족가츄! 너로 정했다! 족가츄! 좋아, 그럼 바로 시작하지. 나와라, 뿔난! 와서 다 죽여버려! 아! 뭐야, 저 뿔 오지게 큰 포켓몬은! 발바로 진화하면 뚱띠 빵띠 돼서 집안 다 거들내니까 키우지 마세요. 뭐야, 도감이랑 다르잖아! 아! 쪼까! 눈썰미가 제법이군! 이건 이로치다! 세상에 저런 이로치는 없어! 가라, 조카츄! 조까! 가라, 뿔난! 등짝 구르기다! 아! 위험해! 어서 피해! 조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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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카츄! 어서 일어나! 조까! 어림없다! 뿔난! 직원! 아! 조카츄! 몸통 박치기! 조까! 그, 그렇다면 전광석화다! 까족까족까 조까! 피해버리기! 조까! 저, 저 새끼 말을 했어! 기, 기분 탓이다! 뿔난! 마무리다! 고무고무 총난타 공격! 아! 야야, 저 새끼 졸라 세!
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. 빨리 튀자.